오늘은 당신이 매월 300만 원을 안 쓰고 네이버 플레이스 상위 노출을 하는 8가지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조심해야 하는 점이 하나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오늘 말씀드릴 내용을 여러분들이 알게 되었다고 해서 한순간에 좋은 결과를 얻게 되는 마법 같은 내용은 아닙니다. 그러므로 즉각적으로 효과를 내는 해결책을 원하시는 분이라면 이 동영상을 본다고 해도 시간 낭비일 것이기 때문에 여기서 영상을 끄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시행착오를 거치더라도 최선을 다해 네이버 플레이스를 관리하고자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네이버 플레이스에 대한 기본적인 최적화 개념이 부족하신 분들에게는 이 영상이 300만 원 이상의 가치가 있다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분에게는 오늘 이 내용이 큰 도움이 될 것이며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명확해질 것입니다. 참고로 저의 채널 강상현TV에서는 소상공인 온라인 마케팅이란 주제로 영상을 주 3회 업로드하고 있기 때문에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바로 채널을 구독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네이버 플레이스에서는 랭킹을 결정짓는 알고리즘이 존재합니다. 이로 인해 단 한마디로 말씀드리자면 고정적인 상위 노출은 불가능하다입니다. 왜냐하면 수시로 이렇게 업데이트되는 네이버 검색 알고리즘 때문에 고정적인 상위 노출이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상위 노출에 절대 집착을 하시면 안 되는 것이고요. 굳이 돈을 쓸 필요도 없다는 것입니다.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면 이 네이버 플레이스의 순위는 검색 키워드와 검색 트래픽, 위치와 상세 정보, 거리 등을 종합하여 순위가 반영된다고 공식적으로도 네이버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행업체를 활용해서 쉽게 올리려고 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는데요. 하지만 여기서 생각해 보셔야 할 것은 이게 얼마나 지속 가능한가입니다. 자, 그래서 네이버 플레이스의 핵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될 것은 기본을 지키는 것입니다. 즉 네이버 플레이스의 순위는 고객들의 플레이스 방문자에 따라 변동됩니다. 그리고 고객의 수요는 고정적이지 않기 때문에 항상 1페이지를 유지한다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지금 사진에서 보는 것과 같이 진주 맛집 목록에서 TV에 출연했던 업체들의 보시면 자연 트래픽이 급상승하면서 순위 상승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트래픽과 함께 연결된 소비 등이 지도 순위에 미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즉, 검색 엔진은 수시로 변화할 뿐만 아니라 이 방문 수요층의 변화에 맞춰서 순위가 변동이 되기 때문에 계속 순위를 상위에 유지시킨다는 것은 굉장히 넌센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검색 엔진 알고리즘이 수시로 변화되더라도 위와 같이 단 하나 변하지 않는 것은 그것 바로 이용자의 이용도, 트래픽입니다. 네이버 플레이스 목록에서나 블로그 아니면 인스타나 페이스북 같은 다른 미디어를 통해서 유입되는 자연 트래픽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것은 이 트래픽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하셔야 되는 최적화 기본 가이드 8가지입니다. 자, 이 최적화 기본 가이드 8가지는 첫 번째로 상호명, 업종 카테고리, 대표 키워드의 로직을 이해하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대표 키워드를 5개 어떻게 잘 활용할지 그거를 잘 파악하시는 거고요. 네이버 데이터랩을 생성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그 방법을 잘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매력적인 place 사진 등록을 하셔야 되고요. 다섯 번째, 다른 네이버 서비스 채널들과 연동을 해서 계속적으로 place가 활성화되도록 만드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로 필수 정보와 상세 정보를 꼼꼼하게 입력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양질의 방문자 리뷰와 블로그 리뷰를 생성하셔야 됩니다. 예전처럼 양보다는 이제 질로 가셔야 되는 거죠. 그리고 여덟 번째로 이 고객 리뷰를 지속적으로 댓글을 달면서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것은 첫 번째로 이 스마트 플레이스 상호명, 업종 카테고리, 대표 키워드의 이 로직을 이해하시는 것입니다. 이 네이버 플레이스의 검색 순위 알고리즘은 이렇게 상호명, 업종 카테고리, 대표 키워드 이 세 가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네이버 플레이스의 검색 알고리즘이 바뀌어도 기본적인 로직은 안 바뀌시기 때문에 반드시 이 세 가지의 요소의 로직을 이해하시길 바랍니다. 좀 더 상세한 내용이 필요하시다면 이 위에 띄워드리는 이 영상을 보시면은 이해가 빠르실 것입니다. 참고하시고요. 두 번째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것은 대표 키워드 5개를 모두 입력해서 검색어와의 연관도를 높이는 것입니다. 이 대표 키워드를 잘 입력하고 안 하고에 따라 여러분들의 place 목록은 더 많이 노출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잘만 세팅하셨다고 하면 이렇게 다양한 영역에 이 place 노출을 시킬 수가 있으신 겁니다.
자, 그래서 이 관련된 세부 키워드와 매칭이 잘 되도록 이 대표 키워드 5개는 반드시 입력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네이버 데이터랩이 만들어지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 네이버 데이터랩은 테마 키워드라고 해서 분위기, 인기 토픽, 찾는 목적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어져 있고요. 네이버에서 언급되는 단어 그리고 다른 플랫폼에서 자주 언급되는 단어를 모아놓은 것입니다. 자, 네이버 플레이스는 앞부분에서 말씀드린 대로 상호명과 업종 카테고리 그리고 대표 키워드에 따라서 이 place 목록에 노출이 되는데, 이 데이터랩에 이 테마 키워드가 생성이 되면 좀 더 많은 place 목록에 노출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업체는 데이트 코스라고 검색을 했을 때 place 목록에 뜨는데 어떤 업체는 안 뜨는 이유는 이 데이터랩이 만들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로는 사진으로만 딱 봐도 매력적인 이미지를 네이버 플레이스에 사용하셔야 됩니다. 자, 돈을 아무리 안 쓰신다고 해도 이 사진만큼은 반드시 투자하시기를 추천드리고요. 업체 사진과 이 메뉴 사진이 매력적일수록 눈에 띄어서 고객의 방문수는 늘어날 것입니다. 자, 다섯 번째로 네이버의 다른 서비스 채널들과 모두 연동하시길 바랍니다. 다른 채널이라고 하면 네이버 예약, 네이버 톡톡, 네이버 스마트 주문 등이 있겠죠. 그래서 동일한 최적화 지수라고 한다면 이렇게 다른 네이버 채널들과 연동한 업체가 우선적으로 뜨게 됩니다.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자, 여섯 번째로는 필수 정보와 상세 정보를 꼼꼼하게 등록하셔야 됩니다. 자, 네이버 플레이스의 이용 시간, 그리고 가격 정보, 소개글 등 입력할 수 있는 항목의 정보들은 모두 꼼꼼하게 입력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필수 정보와 상세 정보에 관련해서는 제가 위에 링크를 첨부해 드릴 테니까요. 좀 더 자세하게 알고 싶으신 분들은 꼭 시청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일곱 번째로는 양질의 방문자 리뷰와 블로그 리뷰를 쌓는 것입니다. 숫자를 그냥 많이 늘리기보다는 방문자의 좋은 평점과 그리고 긍정적인 글, 사진이 계속적으로 노출이 되도록 경영자분께서는 리뷰를 체크하고 계속 이런 리뷰들을 양성하기 위한 이벤트도 하셔야 되고요. 자, 블로그도 단순 배포가 아니라 지수가 좋은 블로그들을 활용해서 노출이 되면서 그리고 연결된 트래픽이 발생하도록 하셔야 됩니다. 자, 여덟 번째는 고객 리뷰글의 답글 달기입니다. 고객들의 리뷰글에 이렇게 답글로 소통을 한다는 것은 그만큼 경영자가 매장을 관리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신뢰 지표입니다. 그래서 소비자들은 이런 매장들에 좀 더 신뢰를 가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자, 이 고객 리뷰글을 좀 잘 쓰는 방법은 제가 영상을 올린 게 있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고 한번 리뷰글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 한번 파악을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매장을 오픈하고 온라인 마케팅을 위해서 제일 먼저 하셔야 될 것은 네이버 플레이스 최적화를 위한 8가지 요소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즉, 여러분들의 플레이스 순위가 낮은 것은 이 8가지 최적화 요소를 잘 활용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 8가지 요소를 잘 활용하지 못한다면 당연히 플레이스 순위가 낮아질 것이고, 순위가 낮으면 매출도 떨어질 것입니다. 그럼 네이버에서 고객들이 우리 매장을 찾아줄 확률도 점점 낮아지게 되는 것이죠. 그럼 순위를 올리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순위를 올리시려면 이 8가지 요소를 활용하고 잘 연구를 해서 플레이스를 활성화시켜야 할 것이고, 그럼 눈에 띄는 place로 인해서 구매 전환도 높아지게 될 것이고 자연스럽게 순위도 올라갈 것입니다. 그래서 당신이 바로 해야 될 일은 업체에 돈을 주고 이런 것들을 시킬 게 아니라 이 8가지 요소를 연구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걸 잘 활용해서 플레이스 순위를 올리는 것이죠. 자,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는 저의 이 유튜브 스마트 플레이스 강의뿐만 아니라 카카오톡 채널 같은 데도 이벤트 내용들을 잘 설명을 해놨기 때문에 플레이스 상위 노출과 또한 이런 이벤트에 관련해서 고민이신 분들이라면 먼저 그 동영상을 참고하셔가지고 할 수 있는 것들은 무조건 전부 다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분명 효과가 있을 것입니다. 아래 설명문에도 제가 URL을 첨부해 놓겠습니다. 그래서 또한 이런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질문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냥 미안하다고 안 물어보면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당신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네이버 플레이스 최적화 요소 8가지를 활용하시는 것입니다. 반드시 좋은 성과가 있을 것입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 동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댓글 그리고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